안녕하세요 여러분, 짬뽕 몽골어 홀랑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게르 방문했을 때 주의해야 할 것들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게르 안에 들어가면 중간에 난로가 하나 있습니다. 그 난로 위에 물을 쏟거나 쓰레기를 버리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난로는 그 집안의 가정이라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문지방을 밟으면 안 됩니다. 그 문지방을 밟은 사람한테 해가 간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기둥을 기대서 앉거나 서면 안 됩니다. 이것은 앞으로 고생을 가져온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게르 안에 있을 때 휘파람을 불면 안 돼요. 이것은 흉조를 일으킨다는 뜻이에요. 다섯 번째는 사람을 가리킬 때 검지손가락으로 가리키면 안 되고 손을 편 상태로 가리켜야 해요. 그리고 사물이나 사람을 칼로 가리켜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이것은 죽이겠다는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실, 실수로 상대방의 발을 밟으면 죄송하다고 말하고 꼭 악수를 해야 합니다. 죄송하다는 몽골어로 уучлаарай, уучлаарай. 자, 게르 안에 들어가면 집 주인이 손님한테 당신이 잘 다녀오셨습니까? 라고 하겠죠? 이것은 몽골어로 та сайн явж ирэв үү. Та сайн явж ирэв үү. 그러면 답변에 네, 잘 다녀왔습니다. 라고 하겠죠? 이것은 몽골어로 сайн, сайн явж ирлээ. Сайн, сайн явж ирлээ. 네, 몽골도 한국 담배 문화처럼 코 담배 문화도 있습니다. 코 담배를 받을 때 오른손으로 받고 주인한테 줄 때 뚜껑을 살짝 연, 연, 연 채로 주인한테 오른손으로 돌려줘야 합니다. 담배를 피지 않더라도 향은 꼭 맡아서 돌려주셔야 합니다. 네, 코 담배는 몽골어로 хөөрөг, хөөрөг라고 합니다. 그리고 주인이 담배를 주면서 담배 피라고 하실 텐데 이것은 몽골어로 та тамхил, та тамхил입니다. 이때 네라고 받으시면 되는데 네는 몽골어로 за, за 라고 합니다. 그리고 손님한테 차를 드립니다. 차 드세요는 몽골어로 цай ууна уу, та цай уу. 네, 차 대신에 주인이 손님한테 마요주도 드리기도 합니다. 마요주는 몽골어로 айраг, айраг. 네, 마요주는 맛이 막걸리랑 비슷하고 몽골 사람들은 여름에 많이 즐겨 먹습니다. 그리고 접시에다가 유제품이나 먹거리를 담아서 내면 맛을 보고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몽골 길에 방문했을 때 문제가 없겠네요. 다음 강의에서 또 봐요.